자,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합시다. 하나님이 당신을 제일로 사랑합니다. 예. 최 집사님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예. 요한계시록에 나타난 일곱 교회를 보면은 칭찬만 받은 교회가 있고 칭찬과 책망을 동시에 받았고 책망만 받은 교회가 있어요. 근데 오늘 우리가 읽은 라오디게아 교회는 책망만 받은 교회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책망을 받은 라오디게아 교회를 보면서 이러한 책망을 받지 않는 칭찬만 받는 두 교회, 빌라델비아 교회와 서머나 교회처럼 이렇게 칭찬받는 하나님 앞에 사랑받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이 라오디게아 교회를 소개를 합니다. 라오디게아라는 말은 정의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자기들이 굉장히 정직하고 의롭고 스탠다드, 자기들이 오리지널 교회라 자기들처럼 진실하고 좋은 교회가 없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인데 하나님은 뒤집어서 그들을 책망했다고 얘기해요. 그러므로 우리가 스스로 옳다, 정의롭다, 내가 바르다, 내가 잘 나간다, 이렇게 잘한다, 이렇게 착각 속에 빠지는 어리석음을 깨뜨리는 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생각과 마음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은 마음이 큰 자만 바꿀 수 있어요. 밴댕이 소갈딱지는 절대 못 바꿔요. 그러니까 여러분, 군자는 마음을 바꾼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넓은 마음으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과 목적을 바꾸는 은혜가 오늘 이 시간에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있었던 그 도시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부유한 상공업 도시라고 합니다. 또 그 생산품 중에 양털로 만든 유명한 검은 모직을 만들어서 이렇게 수출을 해서 돈을 굉장히 많이 버는 그 곳이라고 그래요. 또 뿐만 아니라 안약을 제조해서 그 당시에 안약을 제조해서 이렇게 팔았다고 한다면 의학적으로도 굉장히 발달되어진 거죠. 또 금융도시고 거기에 또 오늘날로 말하면 의학대학이 있듯이 의학학교가 있었다고 그래요. 또 뿐만 아니라 골로새서와 바울서신에서 보면 이 그 요한계시록에 보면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나옵니다. 그런데 바울이 그 에바브로 디도에게 편지할 때 에바브라 디도가 어디에 있었냐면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 있었어요. 그래서 그 교회에 편지를 하고 내가 속히 너희 교회를 가보기를 원한다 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의 제자 에바브라 디도가 목회하고 있었던 개척한 것 같아요. 그 교회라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기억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 같이 15절 봅니다. 어떤 책망을 받았나 첫 번째로 한번 살펴봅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덥지도 아니하도다. 내가 차든지 덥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내가
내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덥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리라.
네 행위를 안다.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이렇게 합니다. 차지도 아니하고 덥지도 아니하고 뜨뜻미지근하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너를 토해내리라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여기 차지도 아니하고 덥지도 아니하고 뜨뜻미지근하다라는 말은 뭐냐면 외식과 교만으로 가득 차 있는 교회 너희다 그 얘기를 지금 주님이 책망하고 지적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 찬 것은 쓸데없는 그 말이에요. 또 복음과 접촉하지 않는 불신 상태에 있는 상태를 얘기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거기 안다는 말은 진리와 관계를 맺는다 그 얘기예요. 예? 자, 지윤석 집사님하고 또 이다빈 집사님이 결혼하니까 누가 나왔어요? 지율이가 나왔지요. 지율이가 나온 거 보니까 두 분이 하나 되어진 거죠. 그와 마찬가지로 복음과 예수와 하나 되어지면 영적 자유함이 온다 그 얘기예요. 그 영적 자유함이 온다는 말을 다른 말로 이렇게 설명하면 보혜사 성령이 찾아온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을 주시고 그가 천지만물을 창조한 하나님을 알고 깨닫고 믿게 하시고 십자가에서 죽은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죄사함이 있고 허물이 가리워지고 또 성령이 오시면서 의와 평강과 희락, 기쁨과 즐거움을 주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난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 라오디게아 교회에는 이러한 복음과 진리와 예수와 전혀 관계가 없다. 고로 거기에는 보혈도 흐르지 아니하고, 거기는 성령의 생수도 흐르지 아니하고, 거기는 주의 복락의 강수도 흐르지 아니하고, 거기는 아멘도 안 하고 있어요. 말씀의 은혜의 강수도 흐르지 않다 그 말이에요. 그러한 상태가 차다 그 얘기예요. 그러니까 다른 또 얘기로 하면 예수 없이 성령의 그 주시는 그 의와 희락과 기쁨도 없이 보혜사 성령이 내주하셔서 감화감동하는 그 열정적이고 뜨거운 것도 없는, 아무 하나님과 관계가 없는 자들이 십자가 걸어놓고, 십자가 걸어놓고 예배하고 찬양하고 신앙생활하고 있는 상태를 얘기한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더운 것은 뭐냐면 끓는 뜨거운 물을 말하는 거죠. 이건 사랑과 열심이 있는 열정적인 것들을 말하죠. 이것은 바로 성령의 충만한 것, 성령의 은혜와 성령의 은사 속에서 베풀어진 예배가, 기도가, 찬미가, 헌신과 봉사가 열정적이고 뜨거운 상태를 말하는 거죠. 그게 없었다 그 얘기예요. 또 미지근하다는 말을 한번 따라서 합시다. 되지 못하고 된 줄로 아는 가증함이다 그 말이에요. 가짜면서도 진짜인 척하고 정의로운 교회라고, 우리 교회가 오리지널이라고. 예. 또 참으로 예수와 상관이 없으면서도 하나님이 사랑하는 교회라고, 하나님을 잘 믿는 교회라고 이렇게 외식하며 가증스럽게 위선을 떨고 있는 상태의 교회가 바로 라오디게아 교회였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내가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나는 너를 내칠 수 있는, 내동댕이 칠 수 있는, 너를 버릴 수 있는, 너를 징계할 수 있는, 너를 벌할 수 있는 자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서 라오디게아 교회에 나타난 예수님의 모습을 한번 봅시다. 14절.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시니가 가라사대.
아멘이시요 그랬어요. 아멘이란 말은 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한 분이다 그 얘기예요. 또 뿐만 아니라 충성되고 진실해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나님 앞에 복종하고 순종하며 하나님 뜻을 목적을 이룬 분이다 그 말이에요. 또 창조의 근본이시니가 가라사대 했는데 이 말은 뭐냐면 내가 하나님이요 창조주다 그 말이에요.
아멘. 위선과 거짓과 또 가면을 쓰고 있고 정의롭고 진실하고 우리 교회는 스탠다드라고 하는 그들을 하나님은 창조주의 눈으로 뚫어보시면서 너희들은 거짓된 자요, 너희들은 외식하는 자요, 너희들은 하나님의 영이 없는 자들이요, 예수와 전혀 관계가 없는 자들이요, 열정도 없는 자들이요, 진실도 진리도 없는 자다, 그 얘기예요. 두 번째로 책망을 받은 것을 한번 봅시다. 17절. 이거 지금 보겠습니다. 두 번째로 책망을 받은 것은 뭐냐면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거기 안약 팔아 돈도 벌고 모직을 팔아 돈, 그러니까 굉장히 잘 사는 동네에서 그 잘 사는 사람들이 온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돈이 있는 사람들이 돈 갖고 왔어요. 그러니까 돈도 있고 인력도 있고 또 그들이 백화점에서 또 이렇게 세일 뭐 할 때 이렇게 또 바겐 세일 할 때 뭐 만들잖아요. 그듯이 프로그램을 만들고 또 행사를 진행하니까 어려운 게 없잖아요. 거기다 또 예배당까지 줬겠지요. 건물도 있고 또 돈도 있고 인력도 있고 다재다능한 사람들이 와서 프로그램을 많이 합니다. 예? 이런 일을 하면서 야, 우리 교회는 따라서 부자다. 한번 따라 우리 교회는 부자다. 우리 교회는 넉넉하다. 부족한 게 없다. 할렐루야. 뭘 또 아멘이요. 이 정신 넋 놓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손금에 뭐 만짐에서 아멘 하니까 이수 헛소리 나오는 게. 예? 오늘 현실교회 같지 않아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예배당이 있고 숫자가 있고 돈이 있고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으니까 아, 우리 교회는 정상적이고 오리지널이고 정의로운 교회고 축복받은 교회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교회고 만족하다 부족함이 없다 하지만 그 교회에 뭐가 없다고 보혈이 흐르지를 않잖아요. 성령의 생수가 흐르지 않잖아요. 하나님의 의와 평강과 복락의 강수가 흐르지 않잖아요. 하나님과 관계가 전혀 없잖아요.
사람의 눈에 보이기는 야, 대단한 사람들이 모였고 돈이 풍요롭고 풍성하고 다양한 일들을 프로그램 속에서 진행하니까 우와, 멋있는 교회다 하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천지 만물을 창조한 창조주의 눈으로 볼 때는 야, 네가 부요롭다고 하나 실상은 가난한 자다, 그 얘기예요. 그걸 책망하고 있어요. 두 번째 또 17절을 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창조주 하나님은 진실하신 하나님, 충성되고 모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한 그 주님은 냉철한 눈으로 보는 겁니다. 너희들이 부요롭다고 하나 곤고하고 가련한 자다, 그 얘기예요. 곤고하다는 말은 한번 따라서 합시다. 비참하다. 불행한 사람들이다. 아, 왜 안 해? 불행한 사람들이다. 괴로움을 받는 자들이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서 가련하다는 말은 가엾다, 그 얘기예요. 오늘 현실교회를 위해서 또 예수 없이 외식하고 또 이렇게 척하며 찬양하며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향하여 하시는 주님의 말씀이에요. 야, 불쌍하다, 곤고하다, 가엾다. 예? 비참하고 괴로움 받는 자들이요. 또 그러면서 17절도 한번 봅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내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예. 부요롭다고 세상의 것으로 치부하고 치장해놓고 하니까 말하니까 주님은 너희들은 가난한 자들이라. 영적으로 가난하다, 그 얘기예요. 하나님의 교회는 돈 갖고 조직력 갖고 하는 거 아닙니다. 하나님의 성령의 능력과 역사와 조명과 감화감동과 성령의 은사로 하나님의 교회를 하는 것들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합시다. 그런데 이것들이 전혀 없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육적으로는 부요롭다 하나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한 창조주의 눈에는 가난한 자로 봤다고 얘기해요.
또 뿐만 아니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눈 멀었다. 영적인 눈이 멀었다고 얘기하니, 성령이 오셔서 영적인 눈을 띄워줘야 되고, 성령이 감화감동하고 성령이 조명하고 성령이 은사를 주고 성령이 뜨겁게 해야 성경도 보이고 십자가도 믿어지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의 부활도 믿어지는 거 아니에요. 영원한 천당도 믿어지는 거 아니에요. 천지 만물을 창조한 창조주 하나님도 믿어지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들이 눈이 멀었다 그 말이에요. 성령의 감화감동이 성령의 역사함이 없다 그 얘기예요. 여러분들도 속지 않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성령의 역사가 여러분들에게 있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세상의 것으로 쫄지 말고, 세상의 것으로 여러분 열등의식 갖고 살지 말고 영적인 부요로움 속에서 당당하게 멋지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가 없잖아요. 그 다음에 벌거벗었다 그 얘기예요. 벌거벗었다는 말은 그들이 수치와 부끄러움 속에 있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수님이 비유로 하신 말씀을 잘 기억하십시오. 예? 어떤 임금이 초청장을 보냈어요. 잔치를 베풀고. 그랬더니 뭐라고 하냐면, 나는 시집가고 장가가고 또 소를 샀으니까 농사 지러 가야 됩니다. 그랬더니 주인이 대노하잖아요. 가서 너희는 강권하다 내 집을 채우라. 그 말은 팔을 비틀어 꺾어서 갖고 데려다 오라. 거기에 최 집사님도 팔이 비틀려서 꺾여갖고 온다는 줄 믿습니다. 나도 그렇고 뭐 의가 있어서가 아니잖아요. 예? 그런데 그 중에 다 왕 앞에 가는 거니까 예복을 입었는데 벌거벗은 자가 있었어요. 저를 내어 쫓으라 그랬어요. 초청을 받았지만은요, 초청을 받아서 은혜 속에 들어가는 자가 부요로운 자입니다. 이 사람이 의의 세마포 옷을 입은 사람입니다. 그 의의 세마포 옷을 입었다는 것은 뭐냐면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의 피로 정결케 되어진 자들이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 교우들은 예수의 보혈로 씻김을 받지 못한 자연인 그대로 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교회를 이렇게 3등분하면 이런 얘기입니다. 예수 믿지 않는 자, 그 다음에 따라서 교회 이 충청도 버전으로 한번 하겠습니다. 이경희 성도님이 한번 합시다. 교회? 예, 아니요. 댕기는 자, 다니는 자, 왔다리 갔다리 하는 사람. 그 다음에 신령한 사람, 성령의 감화감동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세마포 의의 옷을 입은 자들이 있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은 어떤 자들입니까?
확실합니까? 그렇다면 만족하시고 감사하시고 영광의 찬양을 주님 앞에 돌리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에는 예수의 보혈의 속죄함을 받은 자들이 아니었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서 그들이 조직력과 금력을 가지고 프로그램을 가지고 십자가 세워놓고 할렐루야 하고 있다고 말이에요. 가장 스탠다드 오리지널 교회라고 이렇게 정의로운 진짜 교회라고 얘기하니까 주님이 뒤집어 엎는 거다 그 얘기예요. 주님의 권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8절 봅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하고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부여하게 하라.
예, 하나님의 눈에는 벌거벗은 모습으로, 눈먼 장님의 모습으로, 수치를 당하는 이러한 가난한 자들의 모습으로 보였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흰옷을 사서 입고, 처음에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여하고, 여기 불로 연단한 금은 뭐냐면 믿음이지요. 이 믿음이 우리 신앙생활에 교회생활에 기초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이 믿음이 뿌리가 되어져서 이 뿌리 믿음이 진액을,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모든 걸 공급받아서 꽃피고 열매 맺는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아멘. 그 믿음이 없었다. 그래서 믿음을 가져라. 에베소서 2장 8절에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비록 세상적으로 풍요와 부요와 또 이렇게 아름다운 것들은 없다 할지라도 이 믿음을 하나님 앞에 선물로 받았다면 우리는 부요로운 자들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그러나 반대로 아무리 아름답고 화려하고 보기 좋고 크고 또 값진 것들을 소유하고 모든 조직들이 다 탄탄히 되어지고 큰 예배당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이 믿음이 없다면 가난한 자들이다 그 말이에요. 두 번째로 뭐라고 합니까? 흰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예수의 보혈, 십자가 예수를 믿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이 예수를 믿으라고. 그 보혈의 피가 우리의 허물과 죄를 사하여 준다고. 그래서 허물과 죄가 가려움을 받는 자가 복된 자라고 하시는 말씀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자, 옆 사람 보고 한번 합시다. 그대는 예수의 보혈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그대는 진짜 행복한 자입니다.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이 행복이 없었다 그 얘기예요. 또 세 번째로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 보기는 보아도 보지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성령의 감화감동과 성령의 조명과 성령의 은혜 속에서 밝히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영적인 건 성령의 역사 아니면 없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없다 그 말이에요. 더 성령으로 충만케 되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19절 봅니다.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그랬습니다. 그런데 빌라델비아 교회는 주님이 사랑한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단어를 뭘 썼냐면 아가페를 썼어요. 하나님의 사랑. 그런데 여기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하는 이 사랑은 아가페가 아니에요. 이 사랑은 뭐냐면 고맙게 돌아보는 애정활동을 하는 사랑이에요. 다른 말로 얘기하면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는 사랑이다 그 얘기야. 하나님의 사랑하고 좀 떨어졌죠. 그러니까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 아가페의 사랑을 받는 교회가 아니었다 그 얘기예요. 그들이 모여 예배한다고 하고 그들이 찬양하고 주의 일한다고 하니까 예수는 없고 십자가의 보혈도 흐르지 아니하고 성령의 역사도 없는 그들을 지근히 불쌍히 여기면서 사랑한다 하는 말이다 그 얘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래요. 여기 책망하다는 말은 이런 말입니다. 사또가 예를 들어서 죄를 지은 사람이 사또 앞에 서면 사또가 하죠. 뭐 하나를 이렇게 들고 그러지. 내 이놈 하죠. 자, 저기다 대고 한번 해보시죠. 나한테 하지 마요. 저기다 대고. 사또가 그냥 불호령 내리는 거 아니에요. 시작. 그 다음에 내 죄를 알렸다. 그 얘기. 그러면 그 사또 앞에 있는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부들부들부들 떨어야지. 바로 창조주 하나님이 라오디게아 교회 교회를 너희는 외식과 거짓과 성령도 없고 예수도 안 믿고 하나님도 안 믿는 자들이다 그 얘기예요. 아시겠습니까? 내 이놈 거짓된 자들아, 내 이놈 외식하는 자들아, 나는 창조주다 이놈들아 하는 얘기다 그 얘기예요. 무서운 얘기 아니에요.
그러면서 모든 것 드러내고 폭로하고 모욕을 준다 그 얘기예요. 그 사람의 눈에는 라오디게아 교회가 정의롭고 모범적이고 성공적이고 오리지널 잘 가는 교회같이 보이는데 주님이 오늘 라오디게아 교회를 다 드러내잖아요. 모욕을 주잖아요. 부끄러움을 주잖아요. 아멘 좀 한번 합시다. 이런 교회 되어지기, 졸지 말고 대답하시오. 되어지기를 원하면 아멘 합시다. 아멘 하지 말라 그랬더니 또 아멘이야. 오늘 부부가 그냥 따블로 아멘이야. 그래서 정신 차리라고 그러는겨. 이런 교회 되지 맙시다. 이런 교회는 내 놈하고 주님의 준엄한 책망과 부끄러움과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다. 이런 성도는 주님 앞에 나는 너 모른다 하고 주님이 외면한다 그 얘기예요. 그 형식적으로 습관적으로 사람의 칭찬과 박수 소리에 길들여져서 하나님을 속이고 하나님을 외면하고 이렇게 살지 말라 그 얘기예요. 자, 또 한번 봅시다. 20절 봅니다. 결론을 얘기하잖아요. 라오디게아 교회는 금력이 있고 조직력이 있고 또 뭐가 있습니까? 프로그램들이 다양합니다. 그런데 그 교회 문 밖에 예수가 있고 문 안에는 예수가 없다 그 말이에요. 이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의 안에 예수가 없고 예수는 문 밖에 있다 그 얘기예요. 오늘 현대교회가 이런 교회가 많아요. 그러면서 그게 교회라고 착각하고 살아요. 자랑하며 살아요. 의롭다라고 자기들이 제일 잘 정의롭게 가는 교회라고 얘기해요. 다수의 무리가 지배하는 교회는 현대교회입니다. 이건 주님이 원하는 교회가 아닙니다. 소수보다는 다수요, 다수보다는 진리입니다. 진리는 곧 예수입니다. 예수가 다스리고 예수가 통치하고 예수가 참으로 이끌어내는 하나 되는 게 교회인 줄 믿어지면 한번 아멘 합시다. 그런데 라오디게아 교회는 예수가 없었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주님이 불쌍히 여겨서 문을 두드리며 문을 열라. 문을 열라. 지금도 동일한 이 말씀으로 2000년 전에 말씀하셨던 주님 동일하게 모든 교회들을 향하여 문을 열라. 문을 열라. 내가 들어가 나와 더불어 먹자. 하나 되자. 내가 통치하고 내가 성령 안에 의와 평강과 희락을 주고 너희들을 부요롭게 하고 가련하고 부끄럽고 연약한 너희들을 참으로 은혜롭고 복 있는 자로 바꿔주겠다 그 얘기 아니에요.
아멘. 여러분들 중에서 이러한 주님의 책망받을 일이 있다면 회개하십시오. 열심을 내십시오. 자, 손을 한번 다 같이 양손으로 잡습니다. 귀 있는 자는 누구에게 하시는 말씀을 성령이. 자, 아이고 있는 대로 읽어봐야 다. 귀 있는 자 22절 시작. 예, 성령이 하시는 말씀을 잘 들으십시오. 그래도 주님과 하나 되어지고 예수의 보혈이 흐르고 성령의 생수가 흐르고 하나님의 복락의 강수가 흐르고 말씀의 강수가 흐르면 우리는 이기는 자에 설 수 있고, 그러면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는 영광을 안게 해주겠다는 말씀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